미디어, 매체 이런 곳에서 돈 잘 버는 방법, 행복한 방법, 건강한 방법 이런 것들을 많이 알려주고 소개하고 있지만 어떤가요, 여러분? 그 방법대로 살면서 우리가 정말 과거보다 더 행복하신가요? 좀 이상한 것 같아요. 행복하다고 하는 그 수많은 정보를 우리가 알고 이렇게 하면 안 아플 것 같다라고 하는 수많은 정보를 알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수많은 문제, 수많은 질병, 수많은 절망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될까요? 저는 이유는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무엇이 진짜 답인지를 놓치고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해야 행복해 라고 말하지만 우리가 정작 알아야 될 진리는 한 가지인 겁니다. 세상엔 답이 없다는 거예요. 진짜 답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여인의 이야기도 바로 그렇습니다. 모든 세상의 병원 의사들을 다 찾아가 봤는데 아무 효험이 없던 그 여인이 비로소 자신의 문제의 유일한 답이 예수님께 있다는 것들을 인식하고 깨닫고 주님 앞에 나오는 이야기. 그렇게 주님을 향해 손을 뻗는 순간, 주님의 옷을 만지는 순간, 그렇게 주님과 내가 연결이 되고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시작될 줄 믿습니다.